네, 안녕하세요. 로블록스의 새로운 소식을 전하는 구마씨입니다. 네, 오늘도 로블록스에서 새로운 신규 무료 아이템이 나왔습니다. 과연 무료 아이템은 어떤 것인지 구마씨랑 같이 알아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우선 여러분들이 코드를 입력하기 위해서는 해당 페이지로 이동해야 되는데요. 해당 페이지 주소는 구마씨가 영상 더보기, 그 다음 댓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코드는 KROGER Days 2021입니다. 크로거 Day 2021인데요. 지금 저는 이미 코드를 사용했기 때문에 이런 표시가 나오는데, 크로거라고 하면은 미국에서 뭐 있는 편의점 마트 같은 큰 마트, 도소매하는 마트예요. 아마 로블록스 한국도 지금 우리나라에 지사를 설립했기 때문에 우리나라 회사랑 또 이런 콜라보레이션을 곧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의 무료 아이템 바로 골프 선글라스입니다. 골프 선글라스고요. 초록색에 뭐 개구리 왕눈이처럼 되어 있네요. 개구리 왕눈이처럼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오고 옆쪽에는 깃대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착용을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착용을 해보고 한번 인게임 들어가서 어떻게 보이는지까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인게임에서 아바타 지금 안경이 선글라스가 안 보이기 때문에 구마씨가 아바타 편집기에서 아이템을 보여드릴게요. 오늘 제가 꾸민 아이템 바로 무료 아이템 바로 골프 선글라스인데요. 제가 만들었던 구구리 캐릭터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올려봤습니다. 구구리 캐릭터가 우선 녹색 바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선 모자를 벗어도 선글라스로 포인트가 돼가지고 정말 개구리 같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골프공 표현한 게 이게 눈알이 정말 튀어나와 있어요. 그래서 <laughs> 이런 식으로 <laughs> 네, 개구리 왕눈이처럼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네요. 여러분들이 꾸미실 때 주의할 점은 선글라스 프레임 자체가 녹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녹색하고 빨간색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아바타를 꾸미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랑 너무 보색되는 뭐 튀는 색상들을 꾸미면 조금 이상하고, 노란색 등 이렇게 노란색 아이템, 그 다음에 이런 릴라스 표정 이런 거 위주로 조금 주황색이나 노란색 계열로 조금 꾸미면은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지금 사용 가능한 코드들 또 제가 영상 더보기에 남겨드릴 테니까 그것까지 무료 아이템 꼭 다 받으시고, 오늘 다시 한번 알려드리는 크로거 Days 2021 아이템 코드 꼭 사용하셔가지고 아바타 이쁘게 꾸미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모두 안녕히 계세요. 굿바. 안녕. 얘 왜 안 나오니? 나왔다. 굿바.